우리나라는요, 사계절이 또렷합니다. 최근에 와서는 우리나라의 기후가 아열대성으로 점점 바뀌어져 간다. 그래서 이제 우리 남부 지방에서는 열대 과일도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가 추석 연휴였는데 저는 이렇게 더운 추석은 처음 경험합니다. 그래가 제가 한 주간 동안 생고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이렇게 여름 같은 가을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겨울은 반드시 오고야 맙니다. 아마 겨울을 손꼽아 기다리는 사람 있을 텐데 특히 이제 뭐 스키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 겨울을 손꼽아 기다리더라고요. 그런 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겨울을 기다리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말 가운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뒤에 접미어를 붙여갖고 나기라는 걸 붙여요. 겨울 나기. 들어보셨습니까? 겨울 나기. 근데 뭐 봄이나 여름이나 가을에는 별로 붙이지 않고 주로 겨울에 붙입니다. 겨울 나기라고 그럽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 겨울은요, 사계절 중에 아주 가장 길고 매우 혹독하기 때문에 겨울나기라고 합니다. 산간 오지에서요, 여름부터는 겨울나기 준비를 합니다. 겨울이 일찍 찾아오기도 하지만은 겨울에 준비해야 될 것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산간 오지에서는 겨울에는 춥잖아요. 한 20도 내려가고 막 그냥 그러니까. 그래서 연료를 충분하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도 그 어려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죠. 아무리 산에 가서요, 뭐 나무가 쓰러진 나무가 많다 할지라도 그것을요 다요 톱질하고 집까지 이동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과거에 저희가 뭐 70, 80년대만 해도요, 시골에서는 겨울 난방으로 다 땔감을 미리 확보했습니다. 그래서요, 땔감을 처마 밑까지 쭉 올립니다. 땔감을 다 올려가고 쭉요 겨울나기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장작이요, 마른 장작을 떼면은요 눈물 흘릴 일도 없잖아요. 근데 생자를 떼면은요 그렇게 눈물이 저는 많이 흘렸어요. 어릴 때 이제 생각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겨울나기 중에 하나가 가장 큰 행사가 가정마다 뭔가 김장을 해요. 김장. 겨울나기를 위한 김장을 준비해요. 그걸 이제 큰 그 뭡니까, 김장을 한 후에 김장독에 땅 깊이 파도 묻어두고 해서 그걸로 겨울을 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람만 이렇게 겨울을 준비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겨울나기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나무나 다른 생명체들도 다 겨울나기를 준비합니다.
나무 같은 거를 예를 들자면은 나무도요 겨울나기를 준비합니다. 보통 나무를 침엽수와 활엽수로 구분하지 않습니까? 침엽수는요 소나무같이 잎이 가는 것을 말하고 활엽수는 손바닥까지 잎이 넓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겨울은요 밤이 길어요, 짧아요? 밤이 길어요, 짧아요? 헷갈리죠 지금? 예? 여러분, 겨울밤은 깁니다. 길어. 그 낮은 짧아요. 낮은 짧다는 말은 모든 생명체가요 햇볕을 적게 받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햇볕을 안 받거나 적게 받으면은 여러분 식물은요 생장을 못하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무는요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야, 내가 겨울 되면은 이제 햇볕을 받아야 영양분을 만들 수 있는데 그 영양분으로 내가 겨울을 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나무들은 어떻게 하면 결단해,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서 지금부터 활엽수는요 잎을 떨어뜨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겨울을 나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잎을 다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활엽수는요 겨울 동안에요 마치 죽은 나무같이 그렇게 보이지만은 그 살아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제 소나무 같은 침엽수는요, 침엽수도 잎을 한꺼번에 몽땅은 안 떨어뜨려요. 소나무는요 가장 먼저 나왔던 싹부터 떨어뜨립니다. 그 부분적으로 떨어뜨리는 거죠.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소나무는 소나무 잎은 영원히 붙어 있는 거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난 잎은 일부가 떨어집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나무 같은 소나무 잎들도 어떻게 합니까? 겨울요 그 땔감하고 소나무 그 땔감이요 참 그게 그 저기 뭡니까 그 마른 그게요 그 불쏘시개로 좋습니다. 이제 그리고 다 이게 자기들의 뭡니까 생존 전략인 거예요, 다요. 여러분, 그러니까 나무들도요 다 뭔가 하면 생존하기 위한 전략이 다 있는 거예요. 겨울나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터득한 겁니다. 말은 못해서 그렇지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들 같은 경우도 겨울나기 하는 게 있잖아요. 뭡니까? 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겨울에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합니까? 잠을 잡니다. 잠을 자. 뱀도 마찬가지예요. 그거 다 뭔가 생존 전략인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자신의 몸의 일부나 전부를 떼어내기 때문에 말을 못해서 그렇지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아무리 괴롭고 고통스러워도 이렇게 함으로 내 종족을 보존시킬 수 있다, 내 생명을 유지시킬 수 있다 라고 하기 때문에 그들은 뭡니까? 그걸 감수하고 견디는 거예요.
겨울을 견디고 나는 일은요, 모든 생명체에게 힘겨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도 힘드는 시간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힘드는 시간이 있는데 이때를 인생의 겨울이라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운데 지금 아직 가을이지만은 인생의 겨울을 지나 통과하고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에는 다 인생의 겨울이 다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행복한 사람이라고 자부하더라도 적어도 인생에서 한 번쯤은 인생의 겨울을 다 겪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겨울을 겪고 또 겪는 것들을 반복하는 사람도 있고요. 사람마다 그건 다 달라요. 인생의 이 겨울은요, 활엽수가 겨울에 모든 잎을 떨어뜨린 것 같은 상태가 그런 된 때와 비슷한 거예요. 볼품이 없잖아요. 그 나무가 활엽수가 무슨 볼품이 있습니까? 여름에는요, 그냥 이 활엽수가 잎이 손바닥만 하지 않습니까? 그늘을 제공하고 이렇게 해서 찾는 사람도 많지만은 겨울은 그렇지 않아요. 볼품도 하나도 없고요, 주목도 받지 못하고요, 마치 죽은 것과 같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인생의 겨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 인생의 겨울이 여러분 병으로 인해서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남편의 배신이나 아니면 아내의 배신, 아니면 자식의 배신 때문에 인생의 겨울을 맞이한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계획했던 것이 이런 실패해서 인생의 겨울을 나는 분도 있고요. 그거는요, 숱한 사람의 숱한 사연이 다 있는 겁니다. 겨울은요, 네 계절 중에 한 계절이기 때문에 반드시 찾아오는 것과 같이 우리의 인생에도 다 인생의 겨울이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여기 오늘 저는요, 이 본문을 통해서 노아도 인생의 겨울을 통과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저는 여기서 보게 된 거예요. 노아의 10대 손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노아의 10대 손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175세에 나그네 생활을 마쳤어요. 아브라함은요, 이 땅에요 굉장히 부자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늘 이 땅은 나는 여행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여행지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이 정말로 영원히 거할 곳을 본향은 따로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향을 그리워하며 살았는데 아브라함이 175세에 이 땅의 삶을 끝내고 하늘로 주소지를 옮겨가 버립니다.
아브라함의 10대 할아버지가 노아예요. 아브라함의 10대 할아버지가 노아인데 성경에 보면은 노아가 500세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고 5장 32절에 처음 등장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7장 6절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때가 600세, 600살 때 자신이 만든 방주에 들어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은 노아가 방주를 만든 획수를 추론해 보면은 최대 100년 정도 기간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홍수 기간에 홍수로 모든 사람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겨울이에요. 지금 이 물로 심판한다는 것은 인생의 겨울인 겁니다. 겨울에 사람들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노아는 이 겨울을 통과해서 그 후 350년을 더 살았습니다. 창세기 9장 28절에 있어요. 그리고 노아가 99세까지 살았다고 9장 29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그런 생애 가운데 방주를 만든 기간이 100년으로 잡는다고 한다면은 노아는 그의 삶의 10분의 1을 갖다가 뭡니까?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그걸 준비하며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대로 말하면은 노아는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께로부터 인생의 겨울이 온다는 사실을 통보를 받게 됩니다. 그 당시에 노아가 600세 때, 노아가 600세에 홍수가 났기 때문에 그전에는 상당히, 그때는 사람들이 많이, 노아만 오래 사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 수명이요, 병도 안 들고요, 100년 살아도요, 뭐 장기 튼튼하고 병든 데 없고요, 공기 좋고요, 그리고 다 몇백 년씩 살았습니다. 몇백 년 사니까요, 사는 게 따분하지 않겠습니까? 맨날 그게 그거고 말입니다. 몇백 년 사니까 따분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야, 우리가 재미를 쫓자, 우리가 쾌락을 따라 살자, 그렇게 해버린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이 제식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11절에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 즉 땅에 부패하였으니 사람이 다 포악해져 악해져가. 그 당시 사람들이요, 선한 사람은 별로 찾아볼 수가 없고, 예? 다 악한 사람, 다 악한 사람들이야. 그들의 생각이 악하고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이런 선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이 보실 적에는요, 이게 한탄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 인생의 겨울, 인생의 겨울을 홍수로 심판할 것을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특별히 오늘 노아에게는요, 노아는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향으로 살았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쪽으로 그는 걸어갔던 사람이 바로 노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요, 방주를, 인생의 겨울을 내가 내 인생에 겨울이 올 텐데 그때를 대비해서 방주를 만들라. 그래서 코페르 나무로 방주 만들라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길이가 300규빗, 너비가 59규빗, 높이가 30규빗인 걸 보면은 이걸 따져 제가 계산을 쭉 해보니까 뭐 한 규빗이 45.6cm예요. 여기서 여기까지예요. 그래 따져보니까 길이가 135m, 폭이 22.5m, 높이가 13.5m, 아파트 한 4층 높이 돼요. 이런 방주가 만들어진 거예요. 방주가. 그래서 이 배 안은 3층으로 만들고 동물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서 너는 생명을 보존받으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울이 있다는 거예요. 본문 22절에 보니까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500년 동안, 이런 홍수도 없었고 500년 동안 여러분 이 겨울이요, 인생의 겨울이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알겠습니다 라고 여러분 노아는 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인생의 겨울이 온다, 하나님께도 홍수로 심판을 하게 된다라고 말했을 적에 그들은 결코 그걸 듣지 않아요. 이미 그들은 뭡니까? 여러 심령이 부패하고 생각이 부패하고 삶이 완전히 부패했기 때문에 그들은 쾌락만 쫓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말이 들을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집중을 하면은요 다른 건 들리지 않습니다. 옆에서 아무리 말해도 집중하면 들리지 않아요. 똑같은 겁니다. 이들은 탐욕에 빠졌고 이들은 악한 자신의 생각을 이루는데 빠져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이 노아의 말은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더 미친 그런 할아버지라고 그렇게 욕하지 않았겠습니까? 오히려 그런 노아를 비난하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노아는 묵묵히 매일 아침마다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소나무 종이에요, 이 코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노아는요, 아마 그랬을 겁니다. 사람 묻는 사람마다 그 당시에 사람들 이런 사실 잘 모르는 거는 왜 저 할아버지는 왜 이렇게 매일 산에 가서 뭐 하세요 물으면은, 아, 내가 성경은 야훼 하나님이 인생의 겨울이 온다 그랬다. 물로 심판한다 그랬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에 가서 내가 방주를 내가 만든다. 이렇게 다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그 당시 사람들은 이걸 전혀 믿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노아만이 묵묵히 그 길을 갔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요 노아 시대와 다르지 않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요. 저 인간은 너무너무 악해요. 인간들이 하는 걸 보면은요 너무너무 악하고요, 그 뭡니까, 그 탐욕과 인간의 탐욕이 얼마나 큰지요. 이 탐욕의 신에요 완전히 붙들려 있는 사람이 오늘날 수많은 사람이 다 탐욕의 신에 붙들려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심지어는 뭡니까? 믿음 생활도 기도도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그런 방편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전쟁이 일어납니까? 왜 전쟁이 끝나지 않습니까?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 세계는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 않나요? 이스라엘도 전쟁이 터졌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 전쟁이 터졌고요, 동북아도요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여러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거는 다 인간의 탐욕 때문에 그래요. 탐욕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탐욕 때문에. 남을 지배하고 내가 많은 것을 내가 뭡니까? 내가 누리고, 이런 탐욕이요 사람을 살해하기도 하고 여러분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권력에 대한 탐욕. 여러분, 정치인들도 권력에 대한 이 탐욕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되는데, 예? 우리 뭐 이번 주에 저기 교단 총회도 하지만은 저도 보면은 야, 그 권력이 그렇게 좋을까? 예? 여러분, 이 권력에 대한 탐욕이 많으면 많은 사람일수록 뭡니까? 그 권력의 자리에 올라가면은 뭡니까? 올라가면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법은 멀어지고요. 법은 멀어지더라고 보니까요.
오늘날 수많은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요, 뭡니까? 권력의 욕심 때문에요, 이 상대방을 짓밟고요, 죄가 없는데도 죄가 있다고 만들어버리고요. 이런 순진한 백성들은요, 그들의 감언이설에 다요 넘어가, 그 감언이설에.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여러분 유튜브요 많이 보지 말아요. 개인 방송 많이 보지 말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요 구별하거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실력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오히려 많은 지식인들이요, 자신의 그 어떤 목적, 사람들을 선동하기도 하고 선동하는 거죠. 그 선동에 이용당하는 불쌍한 사람도 너무너무 많지요. 다. 세상이 악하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지금 세대도 노아 시대 못지않게 더 여러분 악한 세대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겁나서 나가지도 못하잖아요. 그나마 우리는 우리나라는 안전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안전한 나라에 속하기도 하지만은 근래 일어난 뉴스들을 보면은요, 예? 불시에요, 뭡니까? 기습을 당해서 말입니다. 하다가요 사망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들이요, 이 돌아다니는 흉기들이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신이 파탄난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왜곡돼 버린 거예요. 우리가 이런 시대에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전혀 관심을 두지 않진 않았을 겁니다. 그는 사람들의 일상, 그런 사람들의 인생을 모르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메시지에 집중을 했습니다. 인생의 겨울이 있다는 거, 하나님의 심판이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그는 거기에 집중한 겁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당시 사람들과 다른 방향으로 간 거예요. 다른 방향으로 간 겁니다. 여러분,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바보 만들기 쉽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믿음의 확신이 없으면은, 믿음 확신이 없으면 내 주위에 100사람이 다 네가 잘못됐다 그러면은, 여러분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은 내가 정말로 착각 잘못되었다고 그렇게 내까지도 말입니다, 속아 넘어가 버린 세상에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노아는요, 그 당시에 모든 사람이 자신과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고 오히려 저 미쳤다고 이렇게 이야기해도 그는 믿음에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 겨울을 준비하고 홍수 심판을 이런 준비하면서도 비난받고 욕먹어도 미친 사람 소리 들어도 그는 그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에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다른 사람이 너가 잘못했다고 다 손가락질해도 정말로 말씀에 근거한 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노아에게서는요, 노아는 산에 올라가 아침 일찍 산에 올라가 배를 만드는 일은 그에게 거룩이었고 그에게 순종이었고 그에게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 준비였던 겁니다. 내 삶이 남아있다고 한다면은 우리의 남은 삶에도 여러분 겨울이 올 수가 있습니다. 물과 홍수는 심판을 상징하듯이 우리들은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겁니다. 그때는 다 우리가 인생의 진짜 겨울을 맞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들은 그 인생의 겨울을 준비해야 돼. 궁극적인 인생의 겨울은 하나님이 심판이지 않습니까? 준비해야 되고, 또 제가 서두에 말했지만 우리가 다가올 어떤 실패나 아니면은 배신이나 여러분 그런 인생의 겨울 온다고 한다면 지금부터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데 그 준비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부터요 뭘 하는가 하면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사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 저는 이 말씀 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성령의 능력을 주세요. 내 육신의 소욕을 쫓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순종의 길을 결단하고 믿음의 길을 결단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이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오히려 인생의 겨울을 만나서 오히려 겨울이 뭡니까? 또 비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환난 날에 나를 찾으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환난은 인생의 겨울 아닙니까? 인생의 겨울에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오히려 그 환난은 그의 인생을 한 단계 올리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게 사는 거 힘들어요, 어려워요. 왜? 다 거룩하게 안 사니까, 다 사람을 속이며 사니까, 다 사기치며 사니까. 그렇게 사는 것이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넓은 길로 갈지라 할지라도 우리는 좁은 길로 가기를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의 길을 믿음으로 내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고 다짐하지만은 현실의 벽 앞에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나 혼자 이렇게 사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누구 알아주는 이도 없어요. 그러나 나를 부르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노아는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 노아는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거, 하나님이 동행한다는 거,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대로 안 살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가 말씀대로 살고 말씀 순종하며 살려고 할 적에는 하나님은 내 곁에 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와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 인생의 겨울을 지나고 극복할 수 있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단 하나뿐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말씀을 쫓아 살고 여러분 거룩함을 따라 살면은 그 어떤 인생의 겨울이 와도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노아가 그런 삶을 살았지만은 아마 많은 사람은 잃었을 거예요. 많은 사람을 잃었잖아요. 그러나 노아는 다른 사람보다가 여러분 그 심판 가운데서 구원을 받은 겁니다. 사람은 잃었지만은 그의 생명은 보존받고 그의 가족은 구원받고 그는 그 후에도 350년을 더 여러분 복된 삶을 살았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요 항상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이 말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 우리가 어떤 일 당할 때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일 일어날 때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나 만져주세요. 고쳐주세요. 주님 함께 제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거 손해보는 것 같지만은 내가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기도하며 사는 거예요. 아, 정치인들 보면 저를 보기 싫은 정치인 너무너무 많아요. 그건 저는 돌려버립니다. 너무너무 많아요. <clears throat> 정치인들이 권력욕에만 취해갖고요, 오히려요 그 어떤 무지한 백성들을요 선동하고 해서요 자기의 목적을 이루는 그런 것들 볼 때마다요, 아, 너무 화가 치밀고요. 여러분, 그러나 그들도 생각을 바꿔서 진짜 국민을 섬기는, 자신의 권력욕에 따라 정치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진짜 섬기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뭡니까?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가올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염려가 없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이렇게 할 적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매일매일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하나뿐인 인생을 늘 여러분 승리하며 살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통성으로 한번 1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